안녕하세요. 어, 정부 초청 국비장학생 여러분들의 포항시 방문을 환영합니다. 국비장학생 포항시 방문 환영 세레모니를 시작하겠습니다.
Now let me begin the welcoming ceremony for the Korean government scholarship students.
환영 연주가 있겠습니다.
There will be a performance, welcoming performance.
먼저 전 세계 여러 나라에서 어, 철강, 빛, 감사의 도시인 포항시를 방문한 정부 초청 국비장학생 여러분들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.
세계적인 철강회사인 포스코, 세계적인 대학인 포스텍이 있고 오늘날 대한민국을 선진국으로 발전하도록 한 새마을운동이 시작된 자랑스러운 도시입니다. 그래서 본국에 돌아가셔서 훌륭한 사회 지도자가 되시고 미래에는 여러분들의 나라와 대한민국 포항시가 상생 협력하는 다양한 국제교류의 장이 이루어지길 희망합니다.